전 감자이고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GPTs는 바로 프롬프트 만드는 프롬프트입니다. 대충 내가 하고 싶은 걸 넣으면 꽤 촘촘하게 프롬프트를 만들어 줍니다. 디테일한 프롬프트는 만들기 힘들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대충 넣었을 때 꽤 괜찮은 결과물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도 보시고 아, 나 이런 GPT 만들고 싶다 라고 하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만들고 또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프롬프트 만드는 프롬프트 클릭을 했고요. 자, 요 중에서 저는 예시로 나와 있는 내가 원하는 영화를 추천하는 프롬프트를 만들어줘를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요런 걸 만들기 위해서는 요런 답변을 해줄게 뜹니다. 그래서 요거를 제가 드르륵 복사해서 챗GPT의 GPT-4에 들어가서 그리고 아래 질문을 나에게 해서 내가 원하는 영화를 추천해줘 라고 하고 요 프롬프트를 붙여 넣겠습니다. 엔터를 치면 자, 요렇게 나오죠. 여기에서 1번 로맨스, 2번 노트북, 3번 소리의 깊이, 4번 연인과 시청, 5번 과도한 폭력이라고 넣게 되면 좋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제가 이렇게 제가 원하는 대로 또 조정을 하면 되겠죠. 자, 요렇게 나왔고 오, 괜찮은 것 같아요. 자, 다시 프롬프트 만드는 프롬프트라고 해서 여행 일정을 구체적으로 짜달라고 요청하는 그런 프롬프트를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아마 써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디테일하고 굉장히 세밀한 그런 프롬프트는 사실상 이렇게 만들긴 힘들지만 이렇게 대충 얘기했는데 이렇게 촘촘하게 만들어 주는 건 꽤 괜찮은 것 같아요. 동일하게 질문을 복사하고 요 이어서 질문하면 좋은데 제가 해보니까 에러가 나는 경우가 생겨가지고 일반 GPT-4에서 아래 질문을 통해서 나에게 여행 일정을 추천해 달라고 하고 아까 복사한 거 붙여 넣었습니다. 엔터를 치면 자, 그러면 여행지는 제주도 한번 해볼까요? 여행 기간은 2박 3일 100만원, 3번 맛집 탐방, 4번 가족 여행인데 성인이 2명이고 10대가 3명이야. 그리고 숙박은 호텔이 좋다. 요렇게 넣게 되면은 오, 아주 마음에 듭니다. 한번 또 지켜보죠. 자, 요렇게 나왔고 여기서 여러분들이 조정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요 프롬프트 만드는 프롬프트는 여러분들이 만들고 싶은 프롬프트를 대충 때려 넣으면 꽤 촘촘하게 만들어진다 라는 말씀 드리고요. 한 가지만 더 해볼까요? 제가 만약에 DALL-E로 로고 만드는 프롬프트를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하면 자, 이렇게 질문이 되죠. 그러면 요걸 복사를 하고 아래 질문을 통해 내가 좋은 로고를 만들 수 있게 도와줘 라고 하고 이렇게 붙여 넣으면 저는 일단 AI 교육 서비스고 색깔은 갈색이 좋고 로고 스타일은 미니멀리즘, 그리고 상징물은 감자 하겠습니다. 텍스트는 텍스트 없음 이라고 하면, 그리고 DALL-E를 통해서 이미지를 만들어 줍니다. 요건 그래요. 뭐 나쁘지는 않은 것 같은데 좀 애매하네요. 다른 스타일로 그려줄래? 괜찮은 것 같긴 한데 좀 그래요. 다른 거 안 보죠. 네, 요것보다는 요거가 낫네요. 뭐 요런 식으로 만들 수가 있다 라는 말씀 드리고요. 자, 그래서 오늘 프롬프트 만드는 프롬프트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도 나 이거 만들고 싶다 라고 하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또 연구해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